오이, 당근, 양파, 청양고추, 깻잎을 준비합니다. 오이부터 썰어볼게요. 반 개만, 요 정도? 반 자르고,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요. 어슷어슷 썰어줍니다. 여러분 그거 알죠? 청양고추는 절대로 손을 만지면 안 돼요. 손이 뜨거워. 지금 이렇게 채소들을 다 썰어놨어요. 이제 도토리묵을 데쳐봅시다. 그냥 보통 어, 마트에서 파는 도토리묵이에요. 마트에서 파는 건 퍼석퍼석하고 맛이 없잖아요. 그게 굳어서 그런 거였어. 묵을 도토리묵이 데쳐지고 있어요. 응? 됐다. 지금 엄청 말랑말랑해. 뿅뿅뿅. 음, 됐어 됐어. 이 정도면 됐어요. 이거 옛날에 블로그에 올렸었는데 다른 분들이 맛있다고 해주셨어요. 아마 유튜브 여러분도 이 양념장이 마음에 드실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하나, 둘, 셋. 마늘 한 스푼, 고춧가루 두 스푼. 여기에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됐어요. 이렇게 휘휘 저어줍니다. 설탕이 좀 녹게끔 요래요래. 음. 됐어요. 설탕이 녹기를 기다립시다. 채소 썰어놨던 거 양념 야무지게 닦아서 묻혀줍니다.
채소를 이제 무쳐놨으면 데친 도토리묵을 투하 무쳐줍니다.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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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엄청 말랑말랑해. 나 몰랐잖아. 들기름 촤. 통깨를 착착착착착착 묻혀줍니다. 이렇게 다 도토리묵 완성! 여러분도 한번 잡숴보세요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